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알파벳 로어 소문자 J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알파벳 로어, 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이게 완전히 거저먹는 컨텐츠죠. 어쨌든 간에 뭐 한번 만들어 보시죠. 음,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요새 좀 많이 뭐 일도 그렇고 이제 집에 이사도 그렇고 해서 많이 바빠져 가지고 영상을 막 기계적으로 막 만들어 가지고 막 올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이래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하는데 정말 감사드린다, 그런 말씀 드리고요. 그 요새 뭐 제 주변에도 그렇고 이제 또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제법 되더라고요. 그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제 디폼 블럭에 대한 거 말고 이제 유튜브 운영에 대해서도 이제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얼마든지 이렇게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제가 또 이제 나름 이제 팔백오십 명의 그런 유, 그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그 유튜브 운영을 한 지 이제 일 년 오 개월째인데 구독자가 벌써 팔백오십 명이나 됐습니다. 대단하죠? 그러니까 일 년 오 개월 만에 구독자 팔백오십 명을 달성할 수 있는 나만의 그 어떤 비법이랄까, 이런 성공의 <laughs> 성공, 성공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개하겠다, 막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러니까 댓글 많이, 많이 많이 이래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뭐, 뭐 이래 얘기해도 뭐 댓글 안 달 거 뭐 거의 보입니다. 뭐 맨날 저날 뭐 만들어 달라 이런 댓글만 줄줄이 달리겠죠. 그래도 어쨌든 간에 제가 영상 이래 올리는데 이제 오디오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알아서 이래 짬짬이 이제 유튜브 관련 이런 노하우라든지 이런 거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 나온 김에 오늘 뭐 한 가지 유튜브 성공 비법을 공개를 할까 하는데, 어, 벌써 이제 다 그 <laughs> 저희가 다 만들어졌네요. 어, 오늘은 뭐 영상이 다 됐기 때문에 그 이제 그 성공 비법은 다음부터 이제 풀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